패시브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질문이 있습니다. 이티에프가 굉장히 인기가 높다.
음.
어, 이티에프가 이제 패시브 상품이니까요.
음.
이티에프에 대한 회장님의 견해가 듣고 싶고, 그리고 또 최근에 active 이티에프라는 상품이 나왔는데 혹시 에셋플러스는 active 이티에프는 관심이 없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음. 어, 저는 이제 이티에프를 지금까지는 이제 passive 이티에프가 주종이었죠.
네.
어, passive 이티에프를 포함해서 패시브 펀드를 저는 마르, 마르크스보다 더 나쁜 펀드라고 얘기를 해왔어요.
네, 아주 강력한 표현.
어, 어제도 그 에스비에스 방송에서 악마다라고 표현하니까 그 우리 앵커님이 에스비에스 앵커님 공중파 방송에서 어, 그런 말을 하면 그 안 된 걸로 제가 나, 나빴나요?
악마라는 표현. <laughs>
어쨌든 하고 음칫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그 정도로 패시브 펀드를 저는 싫어해요. 왜냐하면 에, 그렇죠. 에, 자본시장의 존재 이유는 근본을 생각해 보죠. 한정되고 소중하고 아까운 고객의 돈이, 투자자의 돈이 자본시장을 들려서 좀 더 꿈이 있고 가치 있고 효율적인 좀 더 생산적인 기업과 사람에 투자돼서 함께 먼 미래에 서로 윈윈되라는 메시지 속에서 자본시장은 기능해야 된다고 믿고 있어요.
네. 네네.
그게 나는 자본시장의 존재 이유로 봐.
음.
근데 이놈의 패시브 펀드에 대한 논리는 뭐냐면 액티브 펀드 수익이 나쁘니까, 나쁘면서 수수료 비싸니까 패시브 펀드 하라는 아주 이상한 논리를 갖고 있는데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패시브 펀드는 뭐냐?
음.
이 돈을, 아까운 돈을 시장 평균가 코스 이백 그냥 카피해서 가져가요.
네네.
코스 이백, 코스피, 또 코스피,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이건 뭐냐면 두 가지 모순이 있어요. 첫째, 평균값을 사니까 뭐예요? 그대로 그 다음날 골프 치다가 평균값 벤치마크를 구성하는 에, 뭐죠? 구성 비율만 알면 공부 안 해도 먹고 살아요.
노력하지 않아도.
일 년 내내 게으름을 피는 펀드 매니저가 일 년 내내 공부하는 펀드 매니저를 나는 이긴다는 게 이건 비정, 비정상이다.
음. 네네.
게으른 펀드 매니저가 공부하는 매니저가 이기는 세상에 돈이 배분된다는 것. 결코 바르지 않고 그게 승자가 될 수 없다.
네네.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패시브 운용사들은 뭐예요? 거짓말을 치고 있어.
음.
뭐 액티브 펀드가 나쁘다? 우리 그 우리가 십삼 년 동안 액티브 펀드를 했지만 우리 수익률은 코스피 대비 얼마나 높은 수익률을 달성합니까?
네.
나쁜 액티브 펀드 보통 칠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률이 나빠요. 이 평균값보다. 이 삼십 퍼센트의 액티브 펀드는 최고의 수익률이에요. 어쨌든 자, 게으른 펀드 매니저가 한테 돈이 배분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음.
두 번째로는 패시브 펀드는 주식이 오르면 더 사요.
네네.
이천십육 년에 삼성전자의 코스피 비중이 이십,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이십사 퍼센트 갔어요.
네.
그럼 그때는 안 사고 이십사 퍼센트를 사요. 그렇죠? 어, 그게 무슨 아, 개별 종목 얘기해도 되겠죠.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네네.
주가가 뜨니까 코스피 이백에 내일 모레 들어간대요.
네.
주가가 뜨니까.
네.
아니, 주가가 쌀 때 들어가야지.
<laughs> 그쵸.
오르면 오히려 사게 만들고 떨어지면 팔게 만드는 것.
음.
나는 이게 작동 원리가 너무 잘못됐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 패시브를 근본적으로 마르크스보다 더 나쁜 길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액티브 펀드를 우리는 추구하고 있고, 그나마 이제 최근에 미국의 이제 아크 액티브 펀드가 선풍적인 인기를 했죠.
음.
왜냐하면 세상에는 평균이 있다 했을 경우 평균 이상과 이하가 있을 것이고, 평균 이상을 찾으려는 노력이 액티브 펀드인데, 그나마 액티브 이티에프는 저는 좋은 그 대안이다.
네.
아, 좋은 대안이다.
좋은 대안이다. 네.
다만 액티브 이티에프를 추종하는 어떤 그 추종의 컨셉이 얼마나 지속 가능한 가치를 오래 가지고 있을지, 그냥 막 순환적 그 가치라면 저는 어, 액티브 이티에프도 좀 걱, 뭐 좀, 좀 그 뭐죠, 불안한.
네. 음. 네.
그래서 어, 액티브 이티에프는 그나마 평균 이상의 기업을 찾아서 담으려는 노력의 일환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 펀드라고 말하고 싶죠. 어, 다만 그 기초값을 이제 분석할 필요는 있겠고요.
음.
네.
액티브 이티에프도 결국에는 옥석을 잘 가려서 가야 되는 부분이 있네요.
네. 다만 패시브 펀드가 존재할 근거는 저는 두 가지가 있다고 봐요. 평균값이 올릴, 올릴 때, 그 시장이 아주 계속 올릴 때는 다 올라, 평균값이 오르니까.
네네.
그래서 이천팔 년 이후부터 엄청난 유동성 속에서 돈이 몰렸고, 그 돈 속에서 패시브 펀드로 돈이 몰리면서 어제 샀던 종목 오늘 사고, 오늘 샀던 종목 내일 또 돈 들어온 거 사고, 그 지수가 오르면 패시브 펀드 먹게 돼 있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시장이 만들어 놓은 좋은 결과를 가지고 마치 패시브 펀드가 본질적으로 좋다는 걸로 오도하는 것, 그건 사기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근데 시장이 오작동에 떨어져 하면 패시브 펀드는 힘이 없어요.
음.
두 번째로는 어떤 사람이 좋아. 근데 일 등이 모르겠어. 일 등이 뭔지.
음. 음.
시장이, 시장은 좋을 것 같아. 근데 시장의 평균 이상의 기업은 찾기 힘들 것 같아요. 어, 막, 뭐 헬스케어 뭐, 뭐, 모를 것 같아. 뭐, 인공지능 뭐, 모를 것 같아.
네.
뭐, 어, 뭐, 메타버스? 뭐 평균, 뭐 산업 괜찮을 것 같은데 모를 것 같아. 그때는 패시브 펀드를 통해서 시장의 성장을 가져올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죠. 네.
그럴 때 이제 어쩔 수 없는 대안이 결국에는 시장 평균 정도를 내가 일 등 기업은 찾을 수 없으니 모르니까.
그렇죠. 일 등기 모호할 때.
네.
아주 모호할 때.